다 유튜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이 컨텐츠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올린 지 몇 개월이나 됐죠? 기억도 안 납니다. 근데 이거 올렸으면 마지막까지 해야죠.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시간이야? 파란 아이템 설명하는 시간이야. 자, 이건 야수사냥꾼의 반지네요. 야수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애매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판다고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수가 되게 어, 생각보다 적어서. 자, 그리고 광전사의 부적이야. 이거 속도 삼이랑 데미지 십오를 가지고 있어. 어, 명중 마이너스는 어쩔 수 없는 거지. 어, 근데 속도 삼이 올라가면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장신구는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좋기는 해. 근데 명중이 좀 깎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광대를 내동하거나 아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명중이 높은 캐릭터들, 이런 캐릭터들이 요거를 착용을 하는 거야. 이것도 아마 비슷한 티어라고 봐. 이 좋은 티어의 맨 마지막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보면 말이야, 그 나병 환자나 증보병, 야반인 이런 애들, 이런 애들한테 꽤 괜찮아. 이십오 퍼센트를 페널티 없이 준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자, 요건 팔자. 시잘데 없는 물건이야. 자, 요것도 팔자. 이거는 쓸모가 어느 정도 있다는 뜻이야. 근데 이건 왜 팔아? <laughs> 쓸모가 없다는 뜻이야. 이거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나는 다크룻을 잘 안 하거든. 이거 다크룬용 장신구야. 회피가 살짝 올라가는 거, 뭐 음식 좀 적게 쓰는 거 막 이런 거 있거든. 그러니까 이건 이제 다크룻을 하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사람들은 이걸 굉장히 선호하더라. 나는 이 조음까지 올라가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난 나쁘지 않음에 둘래요. 뭐야, 베테랑 올라가면서부터는 다크룻이 필요가 없어져. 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자, 그리고 요거 좋죠. 어, 매우 좋음에 맨 마지막에 둬도 되겠다. 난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 속도랑 회피가 동시에 올라가거든. 기절저항 감, 기절저항 감소만 좀 조심하면 괜찮아. 자, 그리고 말이야, 이거 나쁘지 않으면 둘 거야. 이거 인간 사냥꾼의 반지 되게 괜찮아요. 이거 인간이 굉장히 많아. 이거 야수는 얼마 없거든. 그리고 이물은 별로 없어. 이거 닭돌에 가져갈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인간 사냥꾼 반지는 되게 많아. 그래서 나쁘지 않음에다 난 두고 싶어요. 이건 그렇다고 뭐 이거 좋다, 뭐 매우 좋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다고 봐야지. 자, 그리고 요거는 있잖아. 그 다크런용 장신구기는 해. 다크런용 장신구는 나쁘지 않으면 맨 마지막에 둘게. 어차피 다크런 할 사람은 없기는 할 거야. 근데 요게 있으면 다크런에서 회피 파티 짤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나쁘지 않으면 두고 싶어요. 자, 요것도 이거 다크런 필수 장신구야. 이거 되게 좋아요. 어떤 매우 희귀 장신구보다 다크런에서는 이 장신구가 훨씬 좋은 장신구예요. 근데 애매하죠. 사람들 다크런 할 거 아니잖아요.
자, 저는 이걸 나쁘지 않음에 맨 앞에다 두고 싶어요. 그 첫 번째 턴에 먼저 움직이고 두 번째 턴부터 나중에 움직이는 애가 면 엄청 좋아요. 야마린, 성전사, 활용도가 무궁무진해. 이건 알면 할수록 좋은 장신구야. 내가 고수가 아니다. 팔아요. 근데 나는 이, 이 게임이 이골이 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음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신구 애매하죠. 어? 사람들 그 힐러 쓰잖아. 음, 그러니까 힐러를 데리고 쓰려면 이 장신구의 의미가 크게 없다 이거지. 자, 그리고 요거는 좋음 쪽에 약간 중간 정도? 요거 있잖아. 쓸 수 있는 사람. 속도 떨어지고 명중이 십오가 올라가고 사열에 있을 수 있는 애들. 내 생각에 유물수 입상, 석공사수, 속도 페널티를 좀 상쇄할 수 있는 도굴꾼 이런 애들 있어. 이런 애들한테는 그 수술장갑보다 좋은 장신구야. 어 근데 쓰는 사람이 많이 없다는 게 단점이지. 어, 그래서 던전 보상으로 먹어두면 이제 몇몇 캐릭터는 쓸 수 있어. 자, 요것 나쁘지 않다 해둬야 될 거야. 회피 십 올리는 몇 안 되는 장신구들 중 하나야. 생각보다 튼튼해지긴 하는데 그 다키스 던전은 좀 딜템을 좀 많이 착용을 하죠. 음, 방어템 착용을, 방어템이 좋은 캐릭터들, 쉴드 브레이커 같은 그런 애들, 아니면 뭐 나병환자 이런 애들이 요거 차기에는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끼면 나쁘지 않아. 자, 그리고 대망의 썬링이야. 이거는 범용성. 어, 이 아이템은 누가 껴도 좋아. 나오면 구매하세요. 저는 그런 장식으로 생각해요. 한 세 개, 썬링 세 개야. 애매해요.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정도만 가져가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좀 애매한 선이야. 스트레스 감소 장신구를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팔아야죠. 자, 그리고 이건 데미지랑, 데미지랑 속도 늘어나는 장신구거든. 어, 요거, 요거는 말이야. 괴인은 조금 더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아. 괜찮기는 해. 근데 나 같으면 이건 좀 팔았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요거 있잖아. 속도 증가하는 거 있잖아. 이거 반격 파티에 넣기 되게 좋거든. 어, 노상강도보다 선턴으로 보호 거는 거, 이런 거를 좀 노려보도록 합시다. 어, 그리고 요거 옵션은 괜찮거든요. 석공사수는 말이야. 그리고 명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석공사수한테 그렇게 필요없는 스펙이에요. 아, 이거 명중이 올라간 장신구지? 아, 스탯이 되게 좋은데. 근데 결국엔 안 쓰게 돼. 자, 요거는 나쁘지 않으면 좀 상위권? 어, 현상금 사냥꾼의 스펙이 굉장히 좋아지긴 하거든. 그래요. 이거 벗으면 음식 소비라는 페널티를 좀 줄일 수 있긴 해요. 근데 요, 요거 다른 거 써도 괜찮거든요. 어, 굳이 이런 것들을 하면서까지 그렇게 할 건 아니라고 봐. 그래도 나쁘지 않은 장식으로는 맞아. 어, 나쁘지 않은 장식은 맞아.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거는 사용하기에 따라서 좋은 장신구라고 보기는 해요. 이거 있잖아. 치유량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이건 제일 중요한 게 방어가 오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단체 힐만 줄창하는 이열 성녀, 이 장신구는 피해가 문제가 아니고 방어가 문제야. 그리고 저는 요것도 괜찮다고는 봐요. 치유량 삼십삼 퍼센트죠. 이거 성전사의 힐을 꽤 괜찮게 올려줘요. 그리고 이것도 좋은 편이야. 근데 자꾸자꾸 좋음에 뒤로 들려 그러지. 얘네들보단 얘가 더 좋아서 그래. 어, 이 치유량 이십오 퍼센트를 페널티 없이 받을 수 있어. 근데 페널티가 최대 체력이야. 근데 성녀는 최대 체력이 꽤 높은 편이거든. 그래서 이 페널티가 약간 좀 소화가 되기는 해. 어, 그래서 나쁘지 않은 장신구기는 해요. 좋은 장신구야. 근데 구매할까라고 생각하면 약간 꺼려지는 장신구긴 하네요. 자, 요것도 좋은 장신구에 포함되기는 해요. 스탯이 장난 아니잖아요. 명중률 십이에 회피까지 붙어있어요. 말도 안 되는 장신구야. 근데 사용, 사용처가 도굴꾼의 원거리다. 도굴꾼 원거리 사용하기 어렵죠. 막타, 막타를 치는 용도라든가 아니면 중독 추대부로 단검을 날리는 용도라든가 이렇게 쓰긴 하겠지만 조금은 애매한 용도라고 생각해. 그래도 스탯이 좋아서 좋은 장신구야. 스탯이 좋아서. 자, 그리고 요것도 요건 있잖아. 매우 좋은 장신구 축에 속해. 이거 있잖아. 야만인이 스트레스도 감소하면서 명중도 올라가. 괜찮은 장신구야. 근데 구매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구매 고려라고 써져 있잖아. 어, 난 구매 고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두기는 할게요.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요거 나쁘지 않음에 두고 싶어. 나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나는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다른 좋은 장신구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 나쁘지 않음에 두고 싶어. 근 요거의 용도는 말이야, 출혈 기술 사십 퍼센트에 근접 치명타 붙어있다는 거야. 이거 있잖아, 해안만 같은 곳에서 정맥절개 쓰라는 뜻이거든. 해안만에서 정맥절개로 이제 멀록 쪽쪽 찢어봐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장신구야. 근접 치명타 팔 퍼센트도 꽤 괜찮은 옵션이기는 해. 어쨌든 요거, 요거가 출혈 확률 때문에 좋다고 하면 사실 그 하얀 칼 그냥 쓰면 되거든. 그러니까 약간 애매한 장신구들 중 하나야. 근데 애매함에 두기는 좀 애매하고 나쁘지 않은 장신구 뭐 그렇게 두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요거 괜찮은 장신구야. 근데 이건 회피랑 공격 깎이는데 회피랑 공격 깎일 거면 다른 장신구 좋은 장신구가 있기는 해요. 조련사는 이제 그 뭐야 회피템이랑 요거를 끼면 이제 커버가 되긴 하거든. 아, 근데 구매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이 파란 아이템은 뭔가 이제 약간 좀 애매한 것들이 많아. 아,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애매한 것들이 되게 많아. <laughs> 뭔가, 뭔가 그래요. 그래도 좋은 쪽에 속해요. 되게 상위권이야. 자, 그리고 요거 사세요. 자, 초보자들은 스트레스 관리도 못해. 그리고 이 옵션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장신구예요. 확실히 좋은 장신구야. 그 초보자분들한테는요. 저는, 저는 잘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 어, 막, 막 구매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초보자분들은 구매까지 추천. 괜찮은 아이템.
자, 그리고 요거 팝시다. 어, 이거 안 좋은 아이템들 중 하나야. 최대 체력만 안 깎였어도 괜찮았을 텐데. 자, 요거 좋은 장신구야. 어, 이거 그 봐, 공보병의 역할을 바꿔줘. 역할 바꿔주는 장신구는 좋은 장신구야. 자, 그리고 요거 애매해요. 핫산의 기본 스펙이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핫산을 딜로 쓰려면 가져가라 라고 써져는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별로야. 자, 그리고 저는 역병의사의 역할 바꿔주는 어, 이 장신구도 좋은 쪽에 속한다고 봐요. 뭐 그렇다고 막 구매할 것까지는 아니고, 그 역병의사가 절개 쓰면 되게 재밌거든요. 그 근접 딜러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역병의사, 근접 역병의사가 다 해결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근접 딜러로 쓰겠다면 이런 장신구도 괜찮기는 해요. 근데 뭐 구매를 할 것까지는 아니기는 해요. 자, 요거는 총사 옆에 있는 거죠. 음, 비슷해. 애매해. 아니, 원거리 괜찮은 템들에 비해서는 요 아이템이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개 남았네요. 자, 요거 애매함에 둘게요. 최대 체력 느는 거, 최대 체력 느는 거 괜찮긴 하거든. 최, 체력 낮을 때 저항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근데 고행자한테 괜찮은 아이템 슬롯이 좀 더 많아. 칠 회 확률에다가 투자할래 나는. 자, 그리고 요것도 애매하죠. 피해가 감소하지만 않았어도 괜찮은 장신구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피해가 감소가 돼가지고. 근데 저는 휘감기 형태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막 휘감기 쩍쩍 쓰면서 데미지 주면 이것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너무 약팔이죠. 자, 이렇게 파란 장신구를 이렇게 나눠 봤어요. 괜찮은 장신구들이 많죠. 괜찮은 장신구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이 매우 희귀 아이템에서도 좀 더 그렇게 될 텐데, 어, 지금 보면 이제 좀 버릴 것들이 좀 많이 없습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슬슬 등급이 올라가니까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자, 요런 것들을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요런 것들은 이제 던전 보상으로 드시고요. 어, 요거는 이제 아, 먹으면 기분 좋다 라고 쓰시고, 요런 것들은 다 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란 장신구 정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엔 빨간 장신구 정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포바포바! 아, 오강피터가 좋더라. 다키스던전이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죽마고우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차닥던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